일부러 양을 적게 해서 재료비를 아끼시는 거죠.
아,
이윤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
아하.
근데 아줌마가 막 안 된다 그러면 아저씨가 화내시는데.
아, 맞아. 그 남자, 남자 셰프님이 나 많이 주는데.
아저씨가 막 화내세요.
좀만 주면?
막 어떤 애가 더 달라 했더니 아줌마가 아 미안하다고 안 된다고 이러니까 아저씨가 막 왜 안 되냐고 이러면서 화내시던데.
대, 대장이잖아.
아저, 아저씨 어제 제가 짬뽕 면 많이 달라 했는데 별로 안 주시던데.
아, 짬뽕면 난 말 안 해도 나 많이 줘.
부럽네요, 쌤.
그 많이 달라고 얘기하는 방법이 있어요. 계속 있어. <laughs> 그리고 면을 계속 쳐다봐. 그러면 한 줌 더 주잖아. <laughs> 자, 백구 번입니다.
뭐야?
이것도 안 써요?
예, 안 씁니다. 왜 안 쓰냐? 넓이를 이용한 계산이기 때문에 안 쓰겠습니다. 막 쓰고 싶지?
아니.
아, 그렇진 않아요? 어. 자, O, A, B, C, D의 위치가 다 잡혀 있습니다. 문제는 제시되어진 대로 y equal log 이엑스하고 y equal mx, 그 다음에 y equal nx하고 y equal 이엑스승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런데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뭐라고 얘기를 해버리냐면 얘가 등변 사다리꼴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그림이 좀 이상하게 좀 쏠렸다. 근데 등변 사다리꼴이니까, 근데 아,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이 둘이 어떤 관계야?
알았어.
역함수 관계니까 저기 선분 에이씨의 기울기하고 선분 비디의 기울기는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그러면 m하고 n의 관계는 어떻게 되겠어? 역수 관계가 되지.
네.
역수 관계. 하나의 기울기가 삼이면 이 기울기는 삼분의 일. 얘가 이면 얘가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y equal x의 대칭이 되어지는 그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역수관계다. 이렇게 따져주면 돼요. 그러면 엠엔의 곱은 일입니다. 이렇게 따져주시면 되겠지. 됐지? 그러면 m 하나만 찾으면 n은 무조건 찾을 수 있는 거지. 근데 이제 m 플러스 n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하나만 찾으면 된단 말이야. 그럼 쭉 보다 보면 답이 될 수 있는 게 이 번 아니면 사 번이 되겠지.
삼 더하기 삼분의 일이냐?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냐? 뭐 이런 거겠지.
아,
그쵸? 음. 일 더하기 일은 안 될 테고. 그러면 뭐 삼도 나올 수 없고 이도 나올, 사도 나올 수 없으니까. 그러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얘네들이 어떤 관계야? 넓이에 관한 얘기를 하거든요. 오에이씨의 넓이하고 오비디의 넓이가 있는데 넓이가 네 배 관계래요. 그러면 얘네들은 무슨 관계? 닮은 관계. 닮은 관계인데 일 대 사면은 길이의 비는 얼마?
일 대 아니 아니 아니
일 대 이.
일 대 이.
일 대
일 대 이. 그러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또 같아지네. 그쵸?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아지네. 그럼 얘를 요렇게 내려서 따져보면 뭐야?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또 같아지네. 이렇게 같아지게 되겠습니다.
왜 같아요?
어, 요렇게 따져보면요. 얘가 일 대 일, 전체적으로 일 대 이의 관계가 있으면 얘가 S가 되면 큰 넓이가 사 에스가 되고 얘가 삼 에스가 되는 이런 관계잖아요. 근데 넓이가 일 대 사라고 얘기했으니까 그 저 녀석의 닮은 비가 일 대 이가 되는 거겠지. 그러면 얘가 일, 얘가 이, 얘가 일, 얘가 이, 얘네 둘이 같아, 같아 이렇게 될 거라고. 되는가요? 자, 그러면은 나는 얘를 알파라고 할 거고 얘를 이 알파라고 할 거야. 왜? 일 대 이의 관계가 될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떻게 구할 거니? 알파를 대입, 대입한 값의 두 배가 이 알파를 대입한 값입니다. 라고 따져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알파를 어디다 넣을까? 여기다 넣을래. 그러면 로그 이 알파의 두 배와 로그 이의 이 알파의 값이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해성이 오케이?
네, 네.
네네. 자, 넘어갑니다. 알파의 제곱은 이 알파가 되고 따라서 알파는 얼마가 되니? 이가 됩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이가 됐어. 그럼 얘 뭐야? 이 일이야. 됐지? 끝났다. M이 얼마야? M. 이분의 일이네요. 왜냐면 영 영하고 이, 이 일을 지나가는 녀석의 기울기는 이분의 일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m이 이분의 일이니까 n은 얼마가 돼요? 이가 되겠죠? 따라서 m 플러스 n은 얼마가 되니? 이분의 오가 됩니다. 라고 따져주시면 되겠어요. 됐습니까?
네.
선생님, 근데 그 곱, 곱했을
네. 됐어요?
아니요.
아, 아 뭐, 뭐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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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거 물어봤.
아, 되, 됐어요? 됐어?
네.
어.
해찬, 해찬이를 살려주고 싶어서 아이스크림을 사주고 싶은데 우리가 미션이 살짝 애매하게 꼬여버려가지고.
뭐요?
어? 아니 그때 막 내가 얘 뭐냐 상민이 그 밥 먹으러 올라갈 땐가 내려갈 땐가 상민이 보고 야 너 왜 안 보냈어? 우와 우와 막 이러더라고. <laughs> 잤나봐. 잤어? 어.
아, 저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열 시 좀 넘어서 잤어요.
어. 그래가지고 그래도 노, 노력해서 얻어, 얻어서 먹어야지. 그 미션을 달성해야지 먹는 게 낫지. 그래서 뭐 토요일날 맛있게 먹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겠죠?
예.
아닌가요? <laughs> 왜 거기 잡아 흔들지 마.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자, 이거 지운다.
네.
해석이 됐어?
네.
<laughs> 백십 번이야. 아, 백이십 번 돌파를 어떻게 하죠?
괜찮습니다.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냥 어차피 못할 거 그냥 천천히. 왜요?
아, 저, 저 천천히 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a가 일, a가 일일 때 이렇게 그려지는 녀석이 있고 이렇게 그려지는 녀석이 있고, 얘는 y는 로그 이엑스가 되고 얘는 y는 이의 x승의 그래프가 되어지고요. 자, 이때 A, B 위치를 잡아줍니다. 얘가 A, 얘가 B, 얘가 C. A, B 대 비씨가 삼 대 일입니다. 얘가 삼, 얘가 일, 그러면 얘는 일 이렇게 되어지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오비씨랍니다. 오비씨. 오비씨니까 요 녀석의 넓이가 얼마입니까?
사십.
사십입니다. C의 좌표는 얼마입니까? A, 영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네요. 아하. 자, 그러면 뭘 먼저 찾을 수 있을까?
음.
음, 음. A를 찾을 수 있는데 A를 어떻게 찾지? 얘들아?
A를 어떻게 찾지? 아이스크림 들어갑니다. 맞추면.
넓이를 이용하는 거죠.
네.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얘 너무 뜬구름이잖아.
저거 그냥
어, 맞추려고?
아니
어, 해봐, 해봐, 해봐.
지금 일, 일이랑 A랑 그리고 저기 또 연결되는 Y점 있잖아요.
어. 어.
저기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는 삼각, 삼각형이랑
어.
이거 삼각형이랑 이거 아 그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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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삼각형이랑 그 왼, 왼쪽 그래프 일이랑 A랑
요, 요거랑 더 가? 어. 어.
그리고 또 저기 Y좌표 아니 아니 그 그리고 그 위에 거 네, 그거랑
이거? 이거? 어.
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아니고 이거 이쪽으로 가지.
네네 맞아 같은
어. 이거. 그냥 같지.
네 이렇게 해갖고 그러면
얘.
그러면 저기 아
내 거의 내가 거의 내가 그냥 풀어 내가 그 내가
B의 좌표를 구해요. B의 좌표.
이 좌표를 구하자고?
네.
B의 좌표를 어떻게 구해?
전체 넓이에서 빼요.
전체 넓이
오, 오에이 그거 나누기.
오에이. 에이, 안 쉬운데? 이거 어떻게? 얘, 얘 얼마야? 얘 얼마야?
사십.
사십.
이거 다 얼마야?
아 이백.
야, 내가 푼 거야. 내가 푼 거야. 자, 이백은 어떻게 돼? 이분의 일 에이제곱. 에이제곱은 사백. A는 이십. 됐지? 그럼 A를 찾아버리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뭐니? 어, A의 좌표를 구하는 거네. 그러면은 또 비율로 가면 되겠는데 얘가 얼만데? 이십 영인데 자, 이놈의 좌표는 어떻게 따라가? 얘는 이 녀석의 x값은 오분의 일이네. 맞아요? 오분의 일이니까 얘는 얼마니? 사, 그 다음에 y좌표는 얼마지? 오분의 사네. 오분의 사니까 여기다 오분의 사를 하니까 얼마야?
십육이야. 뭐 합이 이십이야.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면은 A의 좌표는 사, 십육이야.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A의 좌표가 사, 십육이니까 사 플러스 십육은 얼마? 이십. 실제로 이걸로도 끝나버렸구나. X 플러스 Y는 얼마야? A인데 우리가 A가 이십인지 알았으니까. 그쵸?
네, 오, 오분의 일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이렇게 분할되어져 있으면은 얘가 일 대 삼 대 일이면 <laughs> 이 녀석도 일 대 삼 대 일이어서 이 녀석의 값이 이십이니까 그렇게 이제 좌표를 찾았는데, 실제로 그냥 x 플러스 y가 a이기 때문에 a의 그냥 p의 좌표, 이게 a의 좌표를 굳이 안 찾더라도 p 플러스 q의 합은 무조건 이십이다 이렇게 갈 수도 있었겠네요.
아,
아시겠죠? 나름 괜찮죠? 이런 것도 풀어보고 저런 것도 풀어보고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풀다 보면은 지수로그 함수 그래프 문제가 나왔을 때 아 그래 내가 뭐 어려운 것도 풀어봤으니까 잘 풀 수 있겠지 이런 자신감으로 풀지 않겠습니까? 아, 기침을 해버리다니. <laughs> 자, 백십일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워도 되나? 지울까요? 지우라고? 지울 거야? 백십일 번.
백십사 번까지만 해요, 선생님.
아 진짜요?
네.
백십사 번을 안 하고 백십오 번을 해버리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마지막에 백십사 번을 하기 위해서. 자, 백십일 번입니다. 그림이 복잡하네. 야, 이거 어떻게 그리니? 샤, 샤, 좋아. 자, 이 그림 읽으면서 그려야겠다. Y equal 에이엑스승. A는 영하고 일, 감소함수로 나와 있고요. 위에 점 P가 있습니다. P.
이사분면에 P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였더니 요 점으로 왔습니다. 그 점이 Q입니다. 이게 이쪽으로 왔다는 얘기야. 이쪽으로 왔어요. 자, 이 점 Q와 마이너스 로그 에이엑스 위의 점 R에 대하여 요 위에 누가 있냐면 R이 있습니다. 근데 P, Q, R이 사십오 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P에서 Q로 넘어갈 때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을 했기 때문에 이 녀석이 사십오 도가 된다는 건 Q하고 R이 같은 라인에 있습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럼 이 녀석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 될 테고, 자, 이 상태에서 피알의 길이가 이분의 오 루트 이이고 피알의 기울기가 요놈의 기울기가 칠분의 일일 때 A 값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심란하죠? 근데 이거 좀 어려운 문제 같은데, 그쵸? 어떻게 할까? 처음에 이 문제 딱 보면은 얘가 눈에 들어오지, 얘가 눈에 들어오지, 그리고 대칭인 형태로 그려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그 다음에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보통 우리가 접했었던 문제들은 y equal x 내지는 y equal 마이너스 x의 대칭이 되어지면서 어떤 넓이를 구하세요, 막 이런 기울기의 대수관계를 구하세요 이랬으니까 좌표를 잡는데 그게 중요한 포인트였었단 말이야. 좌표를 잡아가려 했는데 우리가 노란색하고 파란색으로 주어진 정보가 피알의 길이하고 피알의 기울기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P하고 R의 좌표를 찾는 게 주 목적이긴 해요. 그러겠죠? 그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출발하면 된다고. 그럼 얘, 얘를 뭐라고 잡아야 돼? 모르겠으니까 T. 그럼 이 녀석의 좌표는 뭐가 돼요? T, A의 T승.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뭐래? Y는 X에 대칭을 했다 하니 얘는 A의 T승, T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를, 누구를? A의 T승을 여기다가 대입하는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녀석의 좌표는 A의 T승, A의 T승을 갖다 넣었더니 마이너스 T입니다. 이렇게 됐어요. 오, 그럼 얘는, 아, 얘는 Y축 대칭인 것처럼 올라가 버렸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나는 P하고 R의 좌표를 찾았다. 그 다음에 어떻게? 그냥 계산해.
그냥 저걸로 계산하는 거야. 그러니까 저 다음에 뭔가를 찾아내려고. 왜? 이게 혹한다고. 어? 이거 뭐야? X축 대칭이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해? 할 게 없어요. 그 다음에 할 얘기가 없잖아. 아, 대칭인가 보구나. 끝. 할 얘기 없으니까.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뭐냐면 A의 t승 마이너스 t의 제곱, 그 다음에 A의 t승 플러스 t의 제곱, 이 얼마가 돼? 사분의 이십오, 오십, 즉 이분의 이십오입니다. 여기 하나 나오겠죠? 그 다음 두 번째, A의 t승 마이너스 t분의 마이너스 t의 마이너스 A의 t승이 칠분의 일입니다. 이게 나오겠죠? 그러면 어떡하니? 곱해야지 뭐. 그러면 마이너스 칠 티 마이너스 칠 A의 t승은 A의 t승의 마이너스 t입니다. 넘기면 팔 A의 t승은 넘겼더니 마이너스 육 티가 되어지겠죠? 그러면 A의 t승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티가 되어지죠? 얘를 여기다 넣어. 그래서 t를 찾는 거야. 자, 이제 t 찾으러 갑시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 티에서 t를 갖다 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칠 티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플러스 t를 하니까 사분의 일 티의 제곱이 된 게 이분의 이십오가 되어졌죠. 그럼 얘는 십육분의 사십구, 일에서 오십의 t제곱 이퀄 이분의 이십오가 되어졌네요. 그럼 얘는 이렇게 해서 이, 이렇게 해서 팔, t제곱 이퀄 사. t는 얼마? t가 양수야 음수야?
양, 네, 뭐.
음수. T는 마이너스 이가 됐습니다. 그러면 t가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됐는데 우리가 뭘 구해야 되죠? a 값 구해야 되지? 그럼 여기다 집어넣자. 그러면 얘는 a의 마이너스 이승은 마이너스 이 들어가니까 이분의 삼이야. 그러면 음, a의 제곱은 삼분의 이가 되고 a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이, 루트 삼의 루트 삼 했더니 얼마야? 삼분의 루트 육입니다. 요게 답이다. 답은 오 번. 이거 진짜 맞다. 평가원인가 보다. 평가원이나 교육청 문제가 맞는 게 내가 사설 모의고사 자료가 있긴 한데 사설 모의고사를 집어넣어서 작업을 안 했어, 이번에. 그러니까 교육청 문제 아니면 평가원 문제가 맞아. 그래서 애들이 지수로그 함수 그래프 문제를 막 공부를 시켰는데 이 문제 보고 와, 너무 너무 어렵다 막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 근데 보면은 혹할 만한 게 너무 많아. 그렇지 않니? 막 대칭이 되어지는 함수의 그래프가 나왔는데 실제로는 계산 문제로 나와버린 거야. 그냥 두 점 사이의 기울기, 두 점 사이의 길이를 가지고 어, 어떻게 제목을 붙이자면은 지수로그 방정식에 관한 문제처럼 보여버린 거지. 그래서 어찌됐건 그래프를 해석해서 어느 쪽으로 갈래길로 가서 마무리를 하더라도 어, 연습해야 될 만한 문제인 건 확실해. 할 수 있겠어요? 자, 오, 그 다음은요, 별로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좀 쉬어가는 페이지예요. 나이스. 왜 안 그려?
를 위해서.
아, 왜 이렇게 하트를 그렇게 많이 그려요?
응? 심심해.
아, 필기하기도 바쁠 텐데.
알았어요.
아, 그래. 하트 색깔 더 칠해야겠다, 저기. 음. 아, 지워도 되나요? 아. 자, 이번에는 넓이에 관한 문제인데 평행이동에 관한 문제라고 타이틀이 적혀져 있어. 그러면은 평행이동에 관한 문제면은 대부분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생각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두 점 사이의 거리, 직선하고 직선 사이의 거리, 그걸 좀 잘 체크해 놓으면은 별로 어렵지 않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백십이 번.
백십이, 백십삼, 백십사가 있는데 백십이가 가장 풀만하고요. 백십삼하고 백십사는 허무하게 끝나버리니까 빠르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 백십이 번 문제를 봅시다. 그래프가 없는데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야 되고요. y equal 이엑스승하고 y equal 이엑스 마이너스 이승이니까 평행이동한 녀석으로 그리시면 돼요. 얘가 y equal 이엑스승이면 얘가 평행이동을 했다. 그럼 얘가 요렇게 그려지죠. y equal 이의 x 마이너스 이승으로 갖다가 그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양수 a, b가 있어요. a보다 b가 더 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얘가 a입니다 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b입니다 라고 하면 돼요. a보다는 b가 더 크다라고 했으니까. 근데 더 저 녀석이 일보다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으나 일단은 이렇게 잡고 출발을 합니다. 그럼 얘는 일단 일이 되고요. 얘는 영을 대입했더니 얼마가 돼요? 얘는 사분의 일이 되는 녀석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y equal 에프엑스와 y equal gx, 얘가 에프엑스인가 보다, 그죠? 그 다음 얘는 뭐예요? 얘는 지엑스인가 보다, 그죠? 그리고 y equal a, y equal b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이 넓이가 요 넓이가 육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저 녀석의 넓이가 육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요 길이를 뭘로 잡습니까? 이로 잡죠. 왜냐면 오른쪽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그러면 저 녀석은 요 넓이가 얼마나 되겠어요? 삼이 되겠죠. 그쵸? 이 삼은 육 해야 될 테니까. 그 다음 얘는 왜요? 얘를 잘라다가 여기다 붙이면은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어차피 평행이동 했을 테니까. 그런데 왜 이게 예전에 나왔을 거냐면 지수함수나 로그함수를 평행이동하게 되면 그 그림이 희한하게 생겼으니까. 이쪽은 좀 좁아지고 저쪽은 넓어지고 하는 형태처럼 보이니까 뭐 나팔처럼 보이잖아. 그래서 그렇지. 근데 실제로는 잘라가지고 붙이면은 동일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따져보는 보게 되는 거고, 그러면 b 마이너스 a는 삼이라는 걸 우리가 안 거지. 그쵸? 그랬을 때 뭘 구해야 돼요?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했거든? 근데 a 플러스 b의 값이 있는데 뭐 b 마이너스 a가 있으니까 하나를 더 알면 되겠지. 근데 이제 주어진 식이 g의 inverse b 마이너스 f inverse a가 얼마입니까? 로그 이의 육입니다. 이랬어요. 근데 여기서는 사실 할 얘기가 있긴 한데 굳이 문제 푸는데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이 에프엑스가 나오는 방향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 가는 방향이라면 f 인버스는 거꾸로 가는 방향으로 생각해주면 되거든. 그러니까 b가 들어가서 얘가 나왔대. 그러면 얘를 뭐라고 쓰면 돼? f inverse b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음, 얘는 이 녀석은 F inverse A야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뭐 G inverse G inverse A야 라고 하면 되고, 이 녀석은 뭐라고 하면 되는 거야? G inverse B야 뭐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지. 근데 이제 길이를 따져본다고 치면은 G inverse B 여기에서 F inverse A 여기까지 길이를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얼마니? 로그 이의 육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고. 그러면 실제로 요 길이는 얼마가 돼? 요 길이가 뭐 이가 되거나 요 길이가 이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이 녀석을 빼서 표현해보면 로그 이의 이 더하기 로그 이의 삼이 되는데.